왜 이래?
몰라, 변태 강아지가 자꾸.
<laughs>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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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이 귀여워. 귀여워. 왜?
아무렇지도 않아요.
괜찮대.
신경 쓰지 말고 나만 좋아 이러는데. <laughs>
뚫어.
놀아.
<laughs> 어디서 말하고 있냐? 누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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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좀 던질까?
응?
공 좀 던지다가 너 들어갈까?
아, 공 있어?
네, 잠깐 놀러 왔어요.
어째 이렇게 멋쟁이가 왔어?
이리 와.
아이치. 어머 세상에.
<laughs>
저 앞집에는 까만 보더콜리 있어.
어, 진짜요?
진짜요?
네, 우리 오빠네 집인데 내가 데리고 와볼까?
아, 진짜요? 막 데려와주셔도 돼요, 근데.
들어, 들어, 들어. 응. 완전 골키퍼네.
잘한다.
잘한다.
아, 좋아, 좋아.
안녕하세요.
한 살은 됐지.
완전 애기네요.
힘이 너무 세서 감당 못해. 그렇게 좋아. 아이고, 아이고.
제가 하나 이것도요.
어머, 어머. 아야, 아야, 아야. 뛰어갖고 두 발로 뛰면 나 뒤로 너무.
No?
응. 아, 흥분도가 꽤 높네.
아니, 눈빛 좀 봐, 가을이.
흥분도 떨어뜨려야 돼.
제정신이 아닌 상태거든요, 사실 저럴 때.
맞아.
저희 가을이도 흥분도가 원래 엄청 높아가지고 거의 저 정도였거든요.
차에 뛰어들고 그랬어요.
막 차에 뛰어들고 막 이래가지고. 애들이 근데 좀 그래요, 이 종 특징이.
그래.
꾸준하게 해야 되는데 심지어 시간도 오래 걸리고.
가을아, 어쩜 이렇게 이쁘게 똥꼬를 아줌마한테 대고.
<laughs> 얌전한 척하네.
보더콜리가 보통 하고 싶은 대로 살면서 가만히 냅두면 되는 이런 형상이랄까? 느낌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느낌?
거의 몇 시간이고 해야 될 거야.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건 아니잖아.
맞아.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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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렇지.
그렇지.
옳지.
그 간식 있어? 자기는 마음대로 가려고 하면서 나한테는 안 따라와. 와.
그러네.
어. 기다려.
엄마, 세상에.
옳지. 엎드려. 옳지.
아이고, 착하지.
잘했어. 이제 잘하네.
아이고, 잘했어. 아우, 우리 보리 멋있어.
아, 역시 그래도 보더콜리는 보더콜리다.
보리야.
아, 간만에 땀났다.
<laughs>
아우, 우리 보리 잘했어.
옛날에 가을에 갈킨 느낌이네.
엄마, 빠이빠이 해.
진짜.
갈 때는 좀 얌전하게 갔으면 좋겠다.
<laughs> 네, 기다려.
좋아요.
이리 와.
들어가. 아이, 안 놀아, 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엄청 잘 꾸며놨는데? 애기 안방이야? 침대를 찾아갔구만.
아, 진짜 펜션 온 줄 알아. 자꾸 내보내달래.
그러니까.
<laughs> 간만에 갈 테니까.
막 가슴이 끓어?
막 가슴이 끓어. 아, 재밌더라.
<laughs>
와.
혼자서 막 휴양하고 있네.
아, 귀여워.
귀엽다.
그나저나 카모는 좀 금방 익숙해졌네요.
아직도 그래? 얘는 어딜 가나 적응 진짜 빨라.
지금 눈이 완전 그냥 은은하게 가있네.
근데 가을에 원래 저 펜션 때 거의 루틴이야. 나도 예전에 저렇게 많이 놀아줬거든? 끝이 안 나. 밥 먹을 사람. 이리 와.
아, 밥 안 먹을 사람인가 봐.
오, 밥 잘 먹네. 아유, 가을에는 밥 안 먹죠. 오!
오.
와, 신기해. 이제 닫아놓으면 돼?
아니, 바로 닫으면 안 되고요. 조금 기다려야 돼.
그럼 공기가 너무 없으니까.
맞아, 맞아.
잠옷이. <laughs> 따뜻해서 지금 잠와요.
희한하다, 진짜.
아니, 진짜 잠을 버틸 수 없을 정도인가 봐. 가을이 저렇게까지 잘 안 조는데 원래. 맞지?
따뜻해서 확 쪼는 거라 지금.
어, 그니까.
몸이 이완돼서.
오늘 진짜 얌전하지?
놀랍긴 하다.
너 계속 놀라고 할 텐데 오늘 제대로 그래도 좀 놀았나 봐.
내 생각에 못 먹어서 그런 것도 있는 듯.
아, 그것도 있겠지.
가을에 밥을 안 먹을까.
싸우더라, 막 서로 때리고. 애기가 카모 때렸다.
애기가 카모를 때렸다고?
서로 주고받고 있어, 한 대씩.
그러면 카모도 지금 저 쫓겨난 거야?
어. <laughs>
보자.
안녕하세요.
아니 지금 애기 어떻게 하고 있는지.
너 왜 거기 올라가 있어?
저 정도면 염소 아니야?
야, 이제 침대 생겨서 빨리 누워.
아니, 카모가 애기 때려서 우리가 말렸어요.
응.
근데 애기가 안 그러다가 오 하더니 막 카모 때리는 거야. 둘이 막 막 얘들아 싸우면 안 되지.
근데 손이 약하지?
아니 모르겠어. 자기들끼리는 그게 풀 파워인지.
그냥 신나는 거 있어? 이러면서 오네, 맞지?
집이랑 똑같네, 그냥. 자기 입으로 안 해도 돼서 다행이다.
입으로 하면 아니에요. 반대인가? 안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안 돼! 이 정도면 잘 나왔다.
완전 재밌겠다.
가서. 알지. 자기 실패했어.
난 가을이가 크면 다 좋아할 줄 알았어.
아니 원래 찌깐한 거 좋아해 원래.
먹어. 아, 먹어. 응. 아유, 모르겠다. 가을이 오늘도 밥 안 먹을라는가 보다. 새로운 길로 리프레시하게 산책하니까 좋다, 자기야.
맞지? 우리도 좋지. 꼬꼬예요, 꼬꼬. 꼬꼬야.
귀여워.
응? 발바닥 아프고 밥도 안 먹어서 힘 없어가지고 아주 그냥 얌전하고 좋아.
뭐지?
<laughs> 그래서 그런가 이쁨 엄청 많이 받네.
가을이 너무 이뻐서 사람들이 많이 <laughs> 말 거나 봐.
응. 엄청 많아. 카모도 이제 여기 이제 그룹으로 같이 있네. 귀엽다. 이제 이것도 점점 시간 지나면 다 가까워지겠지. 내가 중재자가 돼줘야겠구만. 아, 이때 간식 주면 좋은데. 아니, 먹고 싶어 죽겠지.
카모도 가을이 같네.
귀엽다.
어떤 겸상이야 친해진다고.
귀요미들.
어때? 느낌 와?
느낌 오지? 그럼 요거나 만들자.
해변에서 있는 거야. 커튼까지 얼마나 귀여워.